아, 진짜 멀다. 여기 맞나? 꼬불꼬불 산길을 돌아 도착한 온타 도자기 마을. 이 산골 마을엔 어떤 매력이 있어 왔냐고? 물과 흙이 도자기가 되는 모든 과정이 이 작은 마을에 녹아있다. 마을을 천천히 둘러보다 보면 흙이 점점 모양을 갖춰 도자기가 되는 과정들을 보는 재미가 있다. 아, 10군데 정도 되는 공방들마다 저마다 고유의 매력이 있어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했다. 그중 마음에 쏙 드는 걸 발견해 몇 개 구매했다. 수염남, 오늘도 취향을 수집했다. 마을을 둘러보다 식당이 하나 보여 들어가 봤다. 마치 쇼와 시대로 타임슬립한 듯한 식당. 아, 여기서 우동 한 그릇 먹고 가야겠다. 도자기 마을에서 우동이라니. 정말 낭만 넘치는 여행이었다. 수염남의 다이어리.